자, 여기 이제 택배를 보내고 택배를 못 보내는 이제 사과들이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모아 가지고 사과들은, 그런 사과들은, 이런 것들은 엄청 물기수죠. 엄청 크죠. 큰데도 사람은 먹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. 반튼은 먹을 수 있습니다. 반 자르면 이게 괜찮을 거예요. 한번 잘라 볼게요. 요 도마하고 칼이 왜 있는지, 칼도 무식하게 생겼죠. <laughs> 예. 왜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 자, 방금 흙에 떨어져 가지고, 자, 이게 썩은 부분입니다. 여기 안 썩은 부분이고, 이거 먹을 수 있습니다. 반 전혀 이상 없죠. 예, 요거는 흙이 묻어서 그래요. 방금 떨어져서 전혀 이상 없습니다. 이런 건 진짜 맛있습니다. 요거는 네, 못 먹는 거 반. 자, 아까 요렇게 있었죠. 예, 요렇게 있었는데 반을 잘랐습니다. 자르니까 요렇게. 사람이 먹는 데는 지장 없다. 예, 지장 없지만 이런 건 너무 혐오스럽기도 하고, 여러분도 받으면 기분도 별로 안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뺍니다. 원래 다 빼게 돼 있습니다. 이것보다 더 적은 것도 다 뺍니다. 예, 요런 것도 다 뺍니다. 요런 거는 제가 엄지손가락으로 싹 가리지죠. 딴 데는 이상 없습니다. 정말 맛있게 생겼죠. 근데 요런 것들이 왜 여기 있냐? 요런 것들은 이제 다 분류를 하고 못 쓰잖아요. 요런 것들은 또 버리기 아까워서 요렇게 다 바깥에 여기서 썰입니다. 농원 바로 앞에서. 예, 깨끗한 부분만 이제 썰어 가지고, 아까 요렇게 반 깨끗한 부분 있죠. 예, 요거만 썰어 가지고 여기에 다라에 담아 가지고 염소를 줍니다. 저희 염소를. 하나같이 다 버릴 게 없죠. 예. <laughs> 사과가, 예, 버릴 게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여러분도 감사하면서 드시라. 예, 그 말씀입니다.